1년 365일 하루 24시간 난 언제나 바쁜 시간 속에 살아간다. 왜냐하면 스팀 할인은 끝이 없으니까. 인생이 스팀이고 스팀이 곧 인생인 찐스팀러는 여기로 오라. 오늘도 어김없이 스팀 게임 할인합니다. 소개할 게임이 많아 바로 들어갑니다. DJ Drop the Beat합니다. 내 친구의 죽음이 특종이 된다. 더 헤드라이너가 30% 할인해서 6,230원입니다. 뉴욕 도심을 배경으로 특종을 찍기 위해 고군분투해 나가는 온라인 협동 호러 액션 게임입니다. 거대 몬스터가 등장하기에 생존을 위해선 도망가는 게 정상이지만 특종을 위해 몸을 던져야 되는 게 특징입니다. 이 게임은 사진 촬영이 기반이라 독특하고 충격적인 순간을 찍어 점수를 얻는 방식입니다. 동일한 사진은 점수로 인정되지 않기에 제한 시간 동안 다양한 장면을 포착해야 다음 미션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컨텐츠가 단조로운 편이지만 팀 킬 사진도 점수로 환산되니 동료의 사망을 포착해봅시다. 쓰레기로 비즈니스하라. 리사이클링 센터 시뮬레이터가 44% 할인해서 11,140원입니다. 폐기물을 수집 재활용하며 이익을 창출해 나가는 비즈니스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매입한 폐건물에서 쓰레기를 줍줍하고 분류 작업을 거친 뒤 재생산 판매하는 방식입니다. 공장 확장을 통해 생산 라인을 늘리고 다양한 기계를 업그레이드하며 더 많은 계약을 수주하는 재미가 곳곳입니다. 그리고 자동화 요소가 있어 생산 효율성을 높이고 반복적인 작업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자원 간의 상호작용이 단순하지만 직관적인 시스템으로 누구나 쉽게 적응할 수 있으니 이걸로 창조 경제에 동참합시다. 전략과 디펜스를 동시에 즐겨라. 노드홀드가 25% 할인해서 16,120원입니다. 중세 북유럽 마을을 배경으로 한 roguelike 타워 디펜스 게임입니다. 전략과 생존을 결합한 게 특징으로 전통적인 디펜스 장르보다 깊이감이 있는 게임성을 자랑합니다. 자원을 수집해 건물을 짓고 매 턴마다 몰려오는 적을 물리쳐 나가는 방식입니다. 한정된 자원을 굴리며 유닛 조합, 타워 배치를 활용한 전략성이 요구됩니다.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마을은 공격형, 지원형, 생존형이 되기에 심플한 문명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에 다양한 조합을 활용한 전략성이 대박이고 무한 모드가 있으니 이걸로 무한으로 즐겨봅시다. 기괴한 괴물들과 싸우며 내가 괴물이 돼버리는 게임 리스크 오브 레인 2가 67% 할인해서 8,580원입니다. 몬스터도 랜덤, 아이템도 랜덤, 텔레포트 위치도 랜덤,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는 로그라이크 액션 TPS 장르입니다. 필드를 이동하며 몬스터를 물리치고 텔레포트를 찾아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방식입니다. 전투로 시작해서 전투로 끝나는 게임이지만 패시브를 중첩하며 강한 재미가 대박입니다. 염소발을 얻으면 이동속도가 오르고 주사위를 먹으면 공속이 오르는 방식입니다. 밋밋한 그래픽은 호불호 요소지만 전투가 정말 재밌는 게임이니 랜덤 조합으로 랜덤 운빨을 극복해봅시다. 바이킹으로 뱀서하라. 노르딕 애쉬즈 서바이버 오브 라그나로크가 33% 할인해서 7,370원입니다. 화면을 가득 메우는 몬스터를 상대로 날아오는 탄막을 피하며 성장해 나가는 로그라이크 액션 게임입니다. 북유럽 신화를 배경으로 다양한 기믹에 빌드를 맞춰 나가는 재미가 곳곳이라 유저평이 매우 좋습니다. 전투를 진행하면서 새로운 무기와 유물을 얻고 별자리 형태의 스킬을 강화시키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플레이어블 캐릭터마다 개성이 강하고 스킬 트리가 달라 색다른 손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 밸런스가 똥망인 건 아쉽지만 참한 가격에 강력한 중독성을 맛볼 수 있으니 뱀서 마니아라면 못 참겠죠. 2D로 어크하라. 어쌔신 크리드 크로니클 차이나가 70% 할인해서 3,300원입니다. 횡스크롤 액션 게임으로 기존 시리즈에서 벗어나 간결한 스토리와 직관적인 게임성이 특징입니다. 중국 명나라 시대를 배경으로 여성 암살단이 되어 반란 세력을 제거해 나간다는 설정입니다. 플레이어는 샤오준을 조작해 다양한 장애물을 피하고 잠입, 이동, 전투하는 방식입니다. 전투 시스템이 제한적이라 휘파람으로 적을 유인하고 이동 경로를 파악하며 은밀하게 플레이해야 됩니다. 게임 볼륨이 짧은 편이지만 직관적인 게임성의 수묵화 스타일의 아트 연출이 훌륭하니 이걸로 2D 어크를 즐겨봅시다. 디아블로를 오토 배틀로 조져라. 갓 오브 웨폰이 50% 할인해서 3,300원입니다. 던전을 돌아다니며 몬스터를 때려잡고 획득한 아이템으로 성장해 나가는 로그라이크 액션 RPG 장르입니다. 정통 hack and slash 스타일의 뱀서식 자동 운빨 요소가 결합된 게 특징입니다. 인벤토리에 무기를 넣어두면 전투는 자동으로 진행되고 플레이어는 이동만 컨트롤하는 방식입니다. 인벤토리 공간은 좁고 한정적인데 무기마다 크기가 달라 최적의 배치를 만들어가는 전략성이 있습니다. 여러 게임의 특징을 차용했지만 그걸 맛있게 짬뽕시켰고 빌드를 맞춰나가는 재미가 곳곳이니 뱀서류 마니아라면 못 참겠죠. 전쟁의 참혹함을 느껴보자. 발리언트 헐츠 더 그레이트 워가 75% 할인해서 4,120원입니다. 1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한 퍼즐 어드벤처 장르로 유비소프트에서 제작했습니다. 캐릭터 4명을 번갈아가며 스토리를 진행하는 방식으로 각자의 사연과 시대 상황을 맛깔나게 구현해냈습니다. 치열한 참호전과 산처럼 쌓여있는 시체 등 참혹한 전쟁을 담담하게 연출했습니다. 레버를 활용해 물건을 가져오거나 끊어진 파이프라인을 연결하는 등 다양한 퍼즐을 풀며 진행하게 됩니다. 퍼즐뿐만 아니라 리듬게임, 공습 피하기 등 다양한 미니게임도 있으니 어드벤처 장르를 좋아한다면 추천합니다. 목격자가 없다면 암살이다. 어쌔신 크리드 로그가 70% 할인해서 6,600원입니다. 근세와 근대혁명기를 다룬 시리즈로 사실상 현대적인 틀을 마련한 게임입니다. 여기서부터 제대로 된 오픈 월드와 재밌는 해상전을 즐길 수 있고 요즘의 어크식 전투를 느낄 수 있는 게임입니다. 암살단 중심인 기존작과 달리 로그에선 전직 암살자가 템플 기사단으로 변절해 나가는 독특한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인공의 배신과 그로 인한 갈등, 자기 신념에 대한 고민이 잘 표현되어 있어 몰입도 높은 스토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하기엔 그래픽이 구리구리하지만 탄탄한 내러티브의 해상전을 맛깔나게 구현했으니 어크팬이라면 강력 추천합니다. 역사적으로 최고의 협상은 몽둥이가 답이다. Diplomacy is not an option이 55% 할인해서 14,400원입니다. 제목 그대로 외교는 없고 오로지 전쟁으로만 해결하는 도시건설 타워 디펜스 장르입니다. 이 게임의 핵심은 대규모 전투로 수천 명이 넘는 몹을 상대로 기지를 방어해야 되기에 전략성과 빠른 판단력이 요구됩니다. 플레이어는 병사와 성벽, 공성무기 등을 활용해 방어 전략을 세워야 되고 다양한 몹 스킬로 전투의 흐름을 바꿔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픽이 밋밋한 편이지만 대규모 전투의 몰입감과 전략적 다양성을 잘 갖춘 게임이라 추천합니다. 누군가 일을 벌이면 누군가가 뒤처리를 해야 된다. 크라임 씬 클리너가 20% 할인해서 16,500원입니다. 범죄 현장을 깨끗하게 치워나가는 청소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핏자국을 깨끗하게 닦아내고 살인 도구와 시체를 처리해나가는 방식입니다. 대걸레, 스펀지와 같은 기본적인 도구부터 시작해서 파워워셔나 UV 램프 등 전문적인 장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청소하는 과정에서 물건이 깨지거나 귀금속을 슬쩍 훔치는 깨알 같은 재미도 있으니 이걸로 스릴 넘치는 청소재미에 빠져봅시다. 포켓몬스터는 이제 이걸로 대체한다. 몬스터 생추어리가 75% 할인해서 7,750원입니다. 도트풍 그래픽의 몬스터를 수집 육성해 나가는 메트로베니아 게임입니다. 장르에 걸맞게 던전의 구조는 복잡하게 꼬여있고 전투는 3대3 턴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 게임은 필드에 있는 퍼즐을 동료몬 고유 스킬로 풀어나가는 게 특징입니다. 덩굴로 가로막힌 길을 불속성 동료로 태워버리고 날아가는 동료를 붙잡고 높은 곳으로 이동하는 방식입니다. 몬스터를 육성 조합하는 재미와 복잡한 던전을 돌파하는 맛이 좋으니 이걸로 포켓몬 감성을 채워봅시다. PC로 젤다하자. 이모탈 피닉스 라이징이 80% 할인해서 9,100원입니다. 그리스 신화를 기반으로 퍼즐, 전투, 모험을 즐길 수 있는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장르입니다. 위기에 처한 올림포스를 구원하기 위해 다양한 그리스 신과 상호작용해 나간다는 설정입니다. 이 게임은 체력 시스템과 상호작용을 이용한 퍼즐 등 야생의 숨결 시스템을 많이 차용했습니다. 그래도 전투 타격감이 뛰어나고 근접과 원거리, 그리고 신의 능력을 활용한 마법 스킬로 다양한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반복적인 퍼즐로 피로감을 느낄 수 있지만 매력적인 세계관과 전투가 정말 재밌으니 얼른 퍼즐의 늪에 빠져봅시다. 악마들이 지배한 세상에서 살아남아라. 저지먼트 아포칼립스 서바이벌 시뮬레이션이 40% 할인해서 12,900원입니다. 악마 웨이브로부터 살아남기 위해 자원을 수집, 크래프팅하고 기지 건설하는 게임입니다. 전반적으로 림월드랑 비슷해서 유사 림월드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픽 디자인도 비슷하고 기술 연구로 새로운 구조물을 해금해 기지 영역을 확장해 나가는 부분은 쏙 빼닮았죠. 하지만 이 게임은 기지 밖으로 나가 전투, 파밍하는 재미만큼은 림월드보다 상위 호환급입니다. 비교적 가격도 저렴하고 스팀 창작 마당에 한글 모드도 있으니 생존 장르 마니아라면 놓치지 맙시다. 코딩 작업을 하거나 뭔가에 집중할 때 실행하기 딱 좋은 게임 스피릿시티 로파이 세션이 30% 할인해서 8,400원입니다. 유튜브에서 누구나 한 번쯤 접해봤을 로파이 음악 재생기로 다양한 꾸밈 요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수록곡 외에도 유튜브 연동도 가능해 확장성이 무한에 가까운 게 장점입니다. 상호작용할 수 있는 거라곤 뱃을 쓰담쓰담 하는 게 전부라 조작하는 재미를 기대했다면 실망하기 딱입니다. 그래도 로파이 특유의 측면악구와 감미로운 멜로디 감성이 꿋꿋이니 이걸로 스팀 플레이 타임을 채워봅시다. 마더십은 사랑입니다. 홈월드 리마스터 컬렉션이 90% 할인해서 3,800원입니다. 방대한 우주를 배경으로 다양한 전투기와 함선을 끌며 우주전쟁을 펼치는 RTS 게임입니다. 원작을 리마스터링하면서 그래픽이 대폭 개선되었고 유저 인터페이스도 새롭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작은 전투기에서부터 육중한 항공모함까지 나만의 함대를 구성하는 재미가 있고 우주 연출 good, 전투 연출 good good입니다. 대규모 교전을 펼칠 때 우주뽕이 극치사랑에 달하는 작품이라 스페이스 오페라 장르를 좋아한다면 강력 추천합니다. 미친 토끼로 플랫폼하라. 레이맨 오리진이 70% 할인해서 3,300원입니다. 유비소프트에서 만든 액션 플랫포머 장르로 괴랄한 몹 디자인의 전작에 비해 이지한 난이도를 자랑합니다. 낙사 구간이 많아 여전히 어려운 편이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자동 저장 시스템이 생겨 죽더라도 가까운 곳으로 리스폰 시켜줍니다. 박진감 넘치는 추격전과 기괴한 보스와의 전투, 그리고 다양한 액션 동작으로 평이 좋으니 플랫폼 마니아라면 도전해봅시다. 불합리한 상황을 즐겨라. 데이블리드 픽셀이 75% 할인해서 2,750원입니다. 다크한 픽셀풍 그래픽에 괴랄한 난이도를 자랑하는 플랫포머 장르입니다. 다양한 함정과 몹이 등장하고 함정 위에 함정 같은 괴랄한 레벨 디자인으로 빡센 난이도를 자랑합니다. 일반적인 자동 저장 방식과 달리 이 게임은 조건을 채워야 체크포인트가 생성되기에 더욱 도전적인 플레이를 요구합니다. 불편한 조작감에 하드코어한 난이도는 호불호 요소지만 상당한 성취감을 자랑하니 망자라면 들어가 봅시다. 그리고 스팀 전폭기 셀러 사이트 험블에서 5월 험블 초이스로 게임 8개를 12달러에 팝니다. 초능력을 활용해 사건을 해결해 나가는 다크 판타지풍 RPG 게임 디 소마타지, 시리즈 최초 총기로 대항해 나가는 호러 장르의 1tier급 게임 암네시아 더 벙커, 미국 서부를 배경으로 악마를 찢어발겨 나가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 이블 웨스트, 코만도스 방식으로 해적왕이 되는 택티컬 잠입 전술 게임 섀도우 갬빗 더 컬스트 크루, 고전 JRPG의 향수를 자극시키는 게임 백영웅전이 눈에 띕니다. 그리고 또 험블에서 서바이버 번들로 게임 9개를 10달러에 팝니다. roguelike hack and slash의 새로운 장르를 개척한 게임 뱀파이어 서바이버, 뱀서 파생작 중 꽤나 준수하게 뽑힌 작품 서바이벌 오브 던, 천조각 같은 세계를 모험하며 각종 퀘스트를 수행해 나가는 roguelike 탄막 슈팅 게임 패치 퀘스트가 눈에 띄네요. 마지막으로 에픽게임즈에서 게임 3개를 무료로 뿌리고 있습니다. 와우, 대박이네요. 첫 번째 무료 게임은 Deliver at All Cost입니다. 플레이어는 배달원이 되어 다양한 임무를 수행해 나가는 액션 어드벤처 장르입니다. 다양한 화물을 운송하며 코믹한 요소와 파괴적인 액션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청새치 배달로 시작해서 협박턴을 처리하는 미션까지 골 때리는 요소로 가득합니다. 꼴 받는 물리 엔진에 재미난 기믹으로 가득한 게임이니 잊지 말고 받아갑시다. 두 번째 무료 게임은 기가 아포칼립스입니다. 특촬물 영화 고질라와 킹콩의 영감을 받은 2D 픽셀 기반의 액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거대 괴수 기가를 추종하며 도시를 파괴하고 적들과 싸워나가야 됩니다. 총 6개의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고 각 스테이지마다 독특한 테마와 적들이 등장합니다. 다양한 플레이어블 캐릭터와 고유 능력 스킬이 있어 성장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특촬물 같은 게임성에 레트로 감성이 뿜뿜한 작품이니 잊지 말고 받아갑시다. 세 번째 무료 게임은 시프입니다. 와우, 대박이네요. 그런데 한국은 아직 무료 배포가 안됩니다. 유유. 게임계의 갈라파고스 한국은 언제쯤 세계화가 될까요? 여튼 빠른 시일 내로 풀렸으면 합니다. 게임은 언제나 즐겁다. 지금까지 겜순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Step into the light. Feel the rhythm rise. Breaking free tonight. We'll reach for the skies. Music in control, deep in our souls. Living for the now, let the good vibes flow. Shine on the dance floor, feel the night ignite. Chasing good vibes, we're alive tonight. Shine on the dance floor, everything's in sight. Nothing's stopping us, we're flying high. Lights are flashing bright, hearts are racing fast, making memories that will always last. Music in control, deep in our souls, living for the now, let the good vibes flow. Shine on the dance floor, feel the night ignite. Chasing good vibes, we're alive tonight. Shine on the dance floor, everything's in sight. Nothing's stopping us, we're flying high. Shine on the dance floor, feel the night ignite. Chasing good vibes, we're alive tonight. Shine on the dance floor, everything's in sight. Nothing's stopping us, we're flying high.